안녕하세요. 분양캐스터TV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평택 삼성전자 캠퍼스를 4분이면 출퇴근할 수 있는 가재지구 3블럭에 위치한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650m 거리에 인접해 있어 일명 삼세권이라고도 불리는 만큼 직주근접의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화성, 기흥, 평택으로 이어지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벨트로서 고소득층의 젊은 30, 40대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으며 그에 따른 주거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남쪽으로 3km 거리의 지제역은 1호선과 SRT가 현재 운행 중이며 KTX가 예정되어 있고 GTX-A와 C 노선까지 확정이 되어 총 5개의 노선이 다니는 펜타 역세권으로 미래형 환승센터로 떠오른 만큼 투자자들의 관심도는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양한 개발 호재들과 더불어 쾌적한 주거 환경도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 단지 남쪽으로는 완충 녹지 계획과 가재지구 내 근린공원, 수변공원, 어린이공원 등 산책과 운동, 놀이 등을 즐겨볼 수 있는 친환경 라이프도 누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단지 옆 300m 거리에는 초등학교와 유치원 용지가 예정되어 있어 어린 자녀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초품아 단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홈플러스, 이마트, CGV 등 다양한 편의시설뿐만 아니라 코스트코 입점 확정으로 인한 편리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12개 동 1209세대 대규모 단지이며 84타입과 103타입으로 구성되었고 입주는 27년도 예정이며 6개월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34평이 4억대로 계약금 10% 중 5%만 입금하고 5%는 무이자 대출로 선택이 가능하여 초기 부담을 확 줄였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 타 지역에서도 찾는 분들이 많은 상황인데요. 내 집 마련이나 안정적 투자 원하신다면 이 번호로 연락주세요. 모델하우스 방문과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현장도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